안녕하세요. 정가네다육입니다. 요즘 한창 제 아름다움을 활짝 발산하고 있는 에오니엄 아이들입니다. 요렇게 꽃다발 한아름 가져가듯 요런 아이들 품으시라고 이렇게 색깔별로 보여드립니다. 너무너무 예쁘죠? 보기만 해도 벌써 마음이 흐뭇한 아이들인데 품으시면 그 행복함 마음껏 누리실 것 같습니다. 더불어서 오늘은 행복을 찾아가는 날입니다. 돈을 쓰시고도 오히려 돈을 더 벌어가시는 날이 되겠습니다. 다섯 개 세트로 오만 원씩에 데려가시면 됩니다. 가격하고 상관없이 무조건 다섯 개 골고루 섞어서 데려가시면 요 예쁜 아이들이 내 거가 되는 오늘이 될 겁니다. 수량이 한정이 되어 있습니다. 빨리 서두르셔서 예쁜 아이들 데려가시는 오늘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옥사자가 눈에 보입니다. 옥사자 만원에 준비가 되어 있고요. 동글동글 귀여운 모습이 아주 예쁜 옥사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세트 스피나입니다. 세트 스피나도 만원씩에 데려가실 수 있는 아이들이었고요. 요렇게 사이즈도 좋고요. 바늘 끝이 이렇게 낚시바늘처럼 갈고리처럼 이렇게 휘어져 있는 게 특징인 세트 스피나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뒤에 엄청 큰 사이즈의 옹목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만원이 넘는 가격의 아이들도 포함이 되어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빨리빨리 서두르셔서 한정적인 요 수량의 아이들을 얼른 선점하시는 게 오늘은 바로 그런 날이 되겠습니다. 옹목 사이즈 보세요. 요렇게 사이즈가 좋은 아이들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다음엔 아주 귀여운 마그니 맘마입니다. 마그니 맘마도 만원씩에 팔던 아이들이죠. 여기에 들어와 있습니다. 대부분은 만원이고요. 만원이 살짝 넘는 아이들이 중간중간 끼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체크를 하시는 게 오늘 잘 봐야 되는 이유가 될 겁니다. 다음은 레드파이. 레드파이도 만원씩이었던 아이고요. 요렇게 오늘은 상관없이 다 데려가는 날입니다. 다음에 성성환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유가 있는 아이들 중에 하나고요. 단품으로 되어 있는 아이들도 몇몇 있어서 여러분들이 얼른 말씀을 하셔야 내 차지가 된다는 걸 재차 강조를 드립니다. 다음은 이름표를 잃어버렸어요. 가격만 써 있어서 그냥 에스피로 썼습니다. 이렇게 사이즈도 엄청 좋죠? 가시 색깔이 살짝살짝 달라요. 마음에 드는 가시 색깔로 데려가셔서 내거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옆에 꽃피려고 준비 중인 아이도 보이죠? 갑부안도 이렇게 사이즈 좋은 아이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피코. 피코도 와 열일하는 중입니다.
이렇게 외두도 있고요. 이렇게 이두도 있고요. 만원씩 하던 아이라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사이즈가 작지 않다는 거 확인해 드리고요. 품명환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빨간색 옆에 붉은색 친구가 있지요. <laughs> 품명환도 만원에 데려가실 수 있는, 얘도 가시가 살짝 구부러져서 그 특징이 눈에 보이는 아이였습니다. 그리고 기손옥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사이즈 좋은 아이입니다. 만원씩에 데려가실 수 있는 기손옥도 포함이 되어 있고요. 그 옆에 발기야놈, 발기야놈 꽃대를 잔뜩 올려내고 있죠. 자구도 다글다글다글 풍성한 모습, 예쁜 모습 동시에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발기야놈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 옆에 오배사도 보이고요. 오배사도 이렇게 만원씩에 데려가실 수 있는 아이입니다. 꽃 피려고 한참 꽃대를 올려내고 있는 귀여운 오배사 준비가 되어 있고요. 란제리도 보여드립니다. 다글다글 예쁜 꽃을 많이 보여줬던 아이죠. 란제리 이렇게 사이즈가 좋아졌다는 거 확인해 주시고요. 추곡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추곡도 이렇게 사이즈도 확인하시면 완전히 작은 사이즈는 아니라는, 기존에 저희가 영상에 올려드렸던 아이들 중 남은 아이들이 많다는 건 참조를 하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다음엔 홍채옥. 홍채옥 사이즈가 어마어마하게 좋죠. 이렇게 좋은 아이들도 여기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사이즈 좋은 아이들가 만 원이었으면 굳이 다섯 개가 아니더라도 사실 수는 있겠죠. 그렇지만 다섯 개에 만 원이 넘는 아이까지 포함해서 오만 원이면 욕심을 내보셔도 좋을 오늘입니다. 터비나타도 이렇게 얼굴을 보이고 있습니다. 사이즈 좋고요. 예쁜 꽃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무자 왕관용 키 큰 아이가 있고요. 이렇게 키 작은 아이가 있습니다. 이렇게 사이즈도 작지 않다는 거 확인시켜 드리고요. 무자 왕관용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백관. 오, 백관도 이렇게 꽃필 준비 열심히 하고 있는 백관입니다. 백관도 만원씩에 데려가실 수 있는 아이라서 여기에 빠지지 않았습니다. 아쿠아쿠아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쿠아쿠아 마지막 남은 단품입니다. 단품으로 나온 아이들이 몇몇 있습니다. 제가 다 일일이 호명은 않겠지만 이렇게 눈에 띄는 아이는 말씀을 드려 볼게요. 다음은 괴마옥. 괴마옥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좋은 의미를 가지고 있는 괴마옥 수류형이 너무 좋은 아이들이 여기에 첨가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사이즈가 작지 않다는 것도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키도 재볼까요? 이렇게 키도 이렇게 큽니다. 괴마옥 보여드렸고요. 예쁜 색 보여주고 있는 흑목단도 데려가실 수 있습니다. 자구를 엄청 많이 달아주고 꽃도 한참 피었던, 아직도 이렇게 피려고 준비 중이죠. 흑목단도 데려가실 수 있고요. 요렇게 요렇게 사이즈도 좋고요. 뒤에 어마어마한 아이가 들어가 있죠. 가시의 왕이라고 감히 말씀드려도 좋을 거치옥이 심지어 이만 원짜리 아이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얘는 수량이 단 세 개만 가능하다는 거 말씀드립니다. 진짜로 진짜로 서두르셔야 될 이유가 될 것입니다. 이렇게 사이즈도 확인해 주시면 엄청 좋은 거치옥 사이즈입니다. 다음은 네오포자도 보여드립니다. 네오포자도 이렇게 사이즈 좋은 아이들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단품으로 사시겠다 하시면 어떤 거 어떤 거 하셔도 돼요. 그런데 오만 원에 다섯 개면 그게 훨씬 돈 버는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신천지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빠지면은 왠지 섭한 신천지겠죠. 이렇게 사이즈도 엄청 좋은 건강한 아이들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미니 오베사. 미니 오베사도 만원씩에 데려가실 수 있던 아이였고요. 오늘 여기에 이렇게 놓여져 있습니다. 이렇게 구성해서 빠지지 않고 데려가실 수 있는 미니 오베사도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금양환, 금양환도 사이즈가 엄청 좋은 만 원 아니고요. 만 오천 원, 이렇게 만 오천 원에 팔던 아이입니다. 여기에 포함이 돼서 여러분들이 고르시는 요 대열에 금양환도 빠지지 않았다는 거. 사이즈가 요렇게 좋은 아이들입니다. 대우환도 하나 눈에 보이죠? 대우환도 데려가시면 됩니다. 요렇게 같은 사이즈가 엄청 커져서 절대로 놓치시면 아니 될 대우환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얘도 단품입니다. 로비비아, 로비비아도 만원에 하던 아이죠. 이렇게 자구를 열심히 올려내고 있고요. 예쁜 꽃 모습은 직접 데려가셔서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난봉옥도 빠지지 않습니다. 만원씩에 이렇게 큰 사이즈 아이 드릴 거예요. 은사청 구분하지 않습니다. 데려가셔서 이렇게 예쁜 모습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호가니 레드 지금 분지를 하고 있는 중이어서 일부러 이렇게 보여드리고 데려가시라고. 얘가 분지가 되면 가격이 오릅니다. 그러기 전에 고르셔서 내 거 하시면 되겠습니다. 옆에 투구도 보여드립니다. 이렇게 무늬가 조금 많이 들어가 있는 아이, 사이즈 큰 아이, 마음에 드시는 아이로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사이즈도 이렇게 체크를 해 주시고요. 기존 가격은 이렇게 보이시죠? 요런 아이가 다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금수옥, 금수옥도 만원씩 하던 아이입니다. 요렇게 제가 가격 따로 말씀 안 드려도 이름표로 이렇게 확인을 하시면 도움이 되실 듯 합니다. 대통령도 이렇게 단품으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팔천 원씩 하던 아이인데요. 사이즈가 엄청 커져서, 그쵸? 데려가시면 오, 사이즈가 크네 하고 놀라실 수도 있습니다. 다음은 복내궁도 보입니다. 그쵸? 이렇게 세 개씩이나 요 대열에 합류가 되어 있고요. 사이즈도 이렇게 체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외두로만 준비가 되어 있고요. 만 원이 넘는 아이들 중에 하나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나 더 있죠? 세계 지도금 색감이 너무 환상으로 예쁜 아이들이 여기에 어, 빠지지 않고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가격도 만 사천 원씩이었네요. 이렇게 사이즈도 좋은 아이들이라는 거 확인해 주시고요. 듀웨이, 듀웨이도 만 원씩이었고요. 마찬가지로 열심히 열심히 크고 있는 이렇게 사이즈가 한껏 올라와 있지요. 듀웨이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만질라입니다. 만질라도 이만 원씩 하던 아이인데 그냥 다섯 개 고르는 요 세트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사장님이 아주 마음을 크게 쓰셨습니다. 그런 점 생각하시고 비싼 아이들 먼저 데려가시는 게, 그쵸? 그 전에 살짝 가격이 예, 그런 아이였다면 오늘이 바로 그날입니다. 내 거 하는 기회 오늘이 되시길 바라겠고요. 다음은 만월입니다. 만월도 이렇게 예쁜 얼굴 보여주고 있습니다. 만원씩 하던 아이고요. 사이즈 체크를 해 주시고요. 옆에 당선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당선은 좀 여러 개 있습니다. 그런데 만원이 넘는 가격이었고요. 이렇게 점점 물이 올라와 있어서 예쁜 얼굴 보여줄 것 같습니다. 더운 여름 잘 이겨내고 이렇게 예쁜 얼굴 보여줄 당선도 기대를 해 보시면 좋겠고요.
키 큰 아이 보이시죠? 열매도 씨앗도 아주 아주 많이 물고 있는 황금동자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사이즈도 체크를 해 주시고요. 언제 봐도 항상 듬직하게 그 자리를 지켜줬던 황금동자도 빠지지 않았습니다. 또 작약환도 보입니다. 작약환도 만원씩에 데려가실 수 있던 그런 사이즈 아이 데려와 봤고요. 다음은 예쁜 해왕환입니다. 해왕환 아가도 만원씩에 하던 아이였죠. 여기에 빠지지 않고 데려가실 수 있도록 이렇게 사이즈도 체크를 해 주시고요. 다음에 담시입니다. 담시도 만원씩에 데려가실 수 있던 아이고요. 사이즈도 이렇게 꽃이 없어도 예쁜 얼굴 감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그쵸. 다음은 천왕. 천왕도 만원에 데려가실 수 있던 소형종, 좀 몸값이 비싼 아이들 중에 하나죠. 이렇게 예쁜 얼굴 보시고 싶다. 천왕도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그쵸. 이렇게 예쁜 얼굴은 가격이 좀 있어도 내 거 하고 싶은 그런 비주얼을 가지고 있는 천왕이겠고요. 다음은 보산입니다. 보산도 여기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사이즈도 엄청 좋은 거 확인해 주시면 되겠고요. 다음은 적성입니다. 적성 예쁜 얼굴 다 아시죠? 적성도 만원씩에 데려가실 수 있던 아이였고요. 여기에 마찬가지로 이렇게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선택하시면 되겠고요. 사자왕도 보이죠? 사자왕도 만원이었던 아이고요. 이렇게 데려가실 수 있습니다. 진짜 내거 하고 싶은 비주얼을 가지고 있는 사자왕 보여드렸고요. 다음은 음 얘가 뭐야? 뭔데 이렇게 부끄러움을 타지? 그쵸? 알부카 스피랄리스입니다. 본격적으로 요 아이들의 예쁨 감상하실 시간이 돌아온 거죠. 여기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이 기회를 놓치시면 안 되는 이유가 이렇게 골고루 섞여 있다는, 사이즈도 작은 사이즈가 아닙니다. 귀여운 모습 직접 보고 싶으시죠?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금관용입니다. 금관용도 요 대열에 있습니다. 이렇게 사이즈가 좋은 아이들이고요. 여러분들이 고르시는데 아주 아주 힘들 아이들이 몇 개가 보이시죠? 빨리 선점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알부카, 그쵸? 엄청 사이즈 좋은 아이들 만원씩에 데려가실 수 있도록 이렇게 가격까지 착하게 내려서 여러분들에게 선을 보여드립니다. 사이즈 이렇게 좋아요. 사이즈도 완전 좋은 알부카 보여드렸습니다. 또 기천금도 만원씩에 데려가실 수 있는 사이즈 아이들이고요. 얼굴이 이렇게 화분보다 훨씬 더 큰 아이들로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별선인장, 별선인장도 마지막 남은 단품 중에 하나고요. 쟤가 어디에 콕 처박혀 있어서 얼굴을 못 봤던 아이인데 오늘 눈에 띄어서 이렇게 데려와 봤습니다. 그리고 코노 꼭 데려가시라고 이렇게 예쁜 꽃 확인하실 수 있는 같은 가격 만원씩에 데려가실 수 있도록 이렇게 이름만 구분하셔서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머, 출교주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출교주도 이렇게 꽃 한참 피우려고 지금 준비 중인 아이들입니다. 요런 기회에 데려가셔서 그 예쁜 꽃도 확인하시고 내 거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사이즈도 체크를 해 주시고요. 그리고 모건 뷰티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모건 뷰티 그 예쁜 꽃 기억나시나요? 조화같이 생긴 그 예쁜 꽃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얘도 만원씩에 데려가실 수 있고요. 사이즈가 요렇게 좋습니다. 오, 완전 사이즈 좋은 아이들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어, 요렇게 예쁜 아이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죠? 난봉옥 세트 말고 오늘은 한 개씩 개별 가격으로 만원씩에 데려가실 수 있습니다. 보시면 앞에서부터 순서대로 번호를 매겨볼까요? 요 빨간색 일 번, 노란색 이 번, 조금 키가 큰 요 아이가 삼 번, 라인 따라서 사 번, 마지막 가운데 붉은 애 오 번, 모두 만원씩이고요. 요 아이들을 나머지 아이들이랑 포함하고 싶으시다 하나만 선택이 가능합니다. 혹시 얘 다섯 개를 다 그러시면 그 여섯 개에 오만 원 하던 그 세트를 찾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낮게 가격으로 만 원씩에 데려가실 수 있고요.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남은 오늘도 행복하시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예쁜 얼굴은 다시 한 번 더요. <laughs> 이렇게.